안녕하세요. 유카이TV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놀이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야, 얘들아, 브롤스타즈 제작자 오신다. 자, 오늘은 듀오 쇼다운을 해볼 거야. 준비 시작! 야, 우리 잘해보자고. 화이팅! 엘 프리모! 엘 프리모 펀치! 아씨, 배고파. 엘 프리모 탈락. 잠들게 하기. 투명 변신. 어디 갔지? 지금이다. 셸리 탈락. 샌디 대 샌디가 붙었다. 잠들게 하기. 지금이다. 투명 변신. 잠들게 하기. 나도 투명 변신. 로사가 나타났다. 지금이다. 어퍼컷. 샌디 탈락. 샌디 엘프리모 팀 아웃되었습니다. 이제 showdown 매치. 뚜뚜두두. 셸리 부활. 니 배고파. 샌디가 탈락되었다. 어퍼컷. 셸리는 살아남았다. 지금이다. 뒤에서 뒤통수치기. 셸리가 탈락되었다. 아, 저거 셸리가 아니지. 로사가 탈락되었다. 셸리 비비팀 승. 예. 잘했다. 너희들에게는 니타 키링을 주겠다. 와우, 니타 키링이다. 다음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